요롱롱. 판은 그냥 아, 드디어 좀 유명한 사람을 만나보네. 와.
아니,
요,
꿀탱탱 못 참지.
아, 요롱롱. <laughs> 아, 이거는 못 참지.
아, 방송 뚫었다. 아, 까비.
어, 빨리.
이거 없어질 줄 알고 그러는데.
요롱롱 뭐해? 왜?
롱아, 뭐야. 정글로 죽었네.
솔킬이야 왜?
게임 터졌는데? 아, 롱롱. 뭐 하는 거야. 타워.
아, 씨, 아, 씨. 안 쓸 수 있는 건데.
오케이.
아, 이거 존나 풀품 빨리 쓰네.
내가 맞았거든? 응, 버텨. 각 5.1? 아, 나이스. 쟤, 노스펠. 까비.
아, W 라이.
반편 조심. 어, 이거, 궁. 아, 궁이 안 찍었구나.
아,
아, 이거 망했는데, 이러면?
망한 것 같아.
나만 죽겠다.
나 못 써, 이걸 뺄 수가 없네.
다 죽었네. 피지 6인 줄 알았네.
아, 진짜 씨발 짜증나.
아, 매혹, 방패 너무 잘 쳤대.
아이고.
일단 풀 빼고, 얘, 노플이거든?
와, 이거 맞는다고?
나이스, 잡았다, 이러면. 나이스. 어? 피지 왜 잘하냐? 아, 근데 내가 못했다. 방금. 여기까지. 나이스. 미드 왜 솔킬이냐? 잘하더만.
아, 왜 또 솔킬.
타워 얼마 먹을 수 있을라나. 아, 심하다, 요롱로.
이럴 때 언제 오래가. <laughs>
그래도 사과하는 게 어디야? 저 롱롱이 형님 언제쯤 정신 차릴까?
어.
어몽어스를 그만해야 될 것 같아.
죽어주면 안 돼. 이거 레 공 빠졌.
렐 공 빠졌다. 어.
아, 맞다. 잘못 받았다, 씨발.
뭐야. 아, 쟤 그거다.
아,
멜모셨어.
실 줬어야 되는데.
아이고.
그만 죽어, 씨발, 진짜.
아니, 고이트롤 아니냐? 그 정도면?
환장하겠네.
침묵, 나이스. 아, 뽀삐 오냐?
풀 쓸래, 그냥. 아, 뭐야, 이거, 씨발. 똑같다. 어, 위에 다 있어, 왜, 하필이면.
아니, 뭔 인터넷 전화를 만들어놨어. 탱탱이는. 아, 피자, 와. 아니, 중도 레전드야. 아니, 딜.
아, 진짜 말이 되냐, 이게, 챔프가?
가능? 신 뽀삐다. 망했다, 이거. 저 카이사를 못 잡았네.
아, 돌풍 쿨, 아, 돌풍 잡으려 하는데.
아니, 카린 킬초했어. 좆됐다, 이거. 아, 레전드네. 아니, 터진 거는 상체인데 왜 내가 장피치 때문에 정치를 들어야 되냐.
<laughs> 씨발.
말 이 족같은 게.
아, 씨. 그러면 또 두 판 이겨야 승급해나. 내 승급을 이렇게 꿀탱탱 망치네. 썰이나 하자. 이 게임 이길 방법이 안 보인다.
아우, 진짜. 어, 진짜, 씨. 그래서. <laughs> 아우, 진짜, 씨.